땡링으로 기갑병 못 막나? 선수들은 그냥 여왕링으로 개짤 막던데. 가시촉수라도 지어놓을걸. 아, 근데 진짜 기갑병 효율 너무 뛰어난 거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맞는 것 같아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효율이 너무 좋잖아, 기갑병. 저 군대 내년에 갈 계획이에요, 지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아, 짜증난다, 근데 진짜로. 그거 막, 그거 막을 수, 충분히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았는데 못 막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제가 너무 무리해서 여왕, 아니, 의료선 점사하려고 하려다가 여왕 좀 잃은 게 컸나봐요. 근데 그거는 예전에도 말이 많았죠. 기갑병이 변신하면은 생체가 되는 거. 그거는 예전부터 말이 많았죠. 세계관 무엇? 기계가 변신했는데 사람이 되다니. 아이, 걸렸어. 아, 짜증나. 나 삼멀티 좀 먹고 싶어요. 삼멀티 좀 그냥 주세요. 이거 그냥 링 띄워야지. 개빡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링 뛰게 하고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나도 상대 앞마당 견제 간다. 씨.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니.
오케이. 시간 한 번 더 벌었고요.
에너지 up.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냥 만들어야지 뭐.
어?
아, 짜증나.
미니맵 안 보나요?
일벌레 죽을 바에는 그냥 만들겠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상대 이일일인가 근데? 반응로 두 개에서 해병 찍는 거 빌드는 이일일밖에 없거든요?
진화 완료.
맵 핵이 있다고는 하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뽑아요. 에너지 up.
저는 아직 맵 핵 쓰는 사람을 만나보진 아직 못했어요. 아니면 만났는데 내가 모르는 거일 수도 있지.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에너지 up하고
정찰 감사 상대 이일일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상대 이일일인 거는 확인했고요.
오, 나의 여왕, 대군주가 더 필요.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일단 맵이 맵이다 보니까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삼멀티 빨리 점막을 펴야 될 것 같은데?
여왕이 가스가 부족. 에너지 up하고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뽑아요.
왜냐면 탱크가 여기 자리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광물 아, 거기 말고 점막 위에 지으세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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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못 간다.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개꿀 전투.
여기서 소모전 해주면은 제가 좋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그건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에너지 up하고 파워
테란 멀티 어디 먹었을라나, 씨.
변이 완료.
탱크 끌고 올 것 같은데? 탱크 어디 있어? 빨리 데리고 와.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탱크 안 오나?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탱크에, 탱크가 올 거라는 무서움 때문에.
그건 안 돼요. 아, 거기 말고.
근데 오려면 진작에 왔었어야 되는데 안 오는 거 보니까 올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자나깨 가스 광물을 다 썼는데. 아, 거긴 아, 그건 좀 아니. 아군이 공격받는데 안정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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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이렇게 막 버리는 건 아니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그건 진화 완료. 그건 아니죠. 혹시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에너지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 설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니죠.
아, 여기 못 지나가네?
저그 처음 해보세요.
신기한 길이네.
광물 대출은 그건 안 돼요. 점막이 필요. 점막이 뭔지
아, 근데 상대가 그거였는데 괜히 쫄아가지고, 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 중요한 병력 나누기. 전모 업그레이드.
에너지 up하고 파워 광물이 up.
아, 생각하고 돈 안 남기겠어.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진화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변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진화 완료. 광 아군이 공격받는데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에너지
부족합니다.
아니 해방선 너무 빡센데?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 저거 봐요. 이거 미쳤어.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해방선 어떡하지? 해방선 어떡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막아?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힘들게 넓힌 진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에너지 up하고 파워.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아군이 무조건 지켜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라나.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저거 해방선 너무 빡센데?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어, 저거 못 깼어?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광물 대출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설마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좀만 집중하자 이거. 아, 괜찮아 아직.
좋아, 나의 추종자로.
아 근데 저거 못 깬 건 좀 에반데. 나 행여 저거 깰 줄 알았더니 못 깼네. 맹독충 그냥 데려갈걸 씨.
광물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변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뭐 그냥 점막에 태 아니 저거 의료선에 태우고 다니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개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사이좋게 맞으면서 가라 얘들아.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아, 설마 이걸 못 보네요. 아, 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빈집 한번 제대로 털어보겠습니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제대로 못 털었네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간헐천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수고하셨습니다.